수열 N에 대해, AN에 대하여 지금 시그마 표현이 있고요. 뭘 물어봤냐면 A40을 물어봤어. 그 눈치채야죠. 뭘 채야 돼? AN 구하라고 하는구나. 근데 주어진 건 뭐다? SN이다. SN이라고 안 써있지만 저걸 딱 보고 야, 이거 SN이라고 이해를 해야지 당연히. 첫 번째 항부터 n번까지 합이니까. 돼요? 그럼 이제 뭐가 떠올라야 돼? SNN이라는 식에서 SN-1을 빼면 AN이 나와, 요 생각을 해야죠. 그렇죠? 자, 근데 이거 AN 구할 필요 있어요? 없어요. 왜? 40 바로 구하면 되지. 어떻게? N에다가 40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요 식에다가 40을 넣고 저 식에다가 30을 대입하여 39를 대입하여 그냥 계산하시면 그게 40번째 항일 거야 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얘는 얼마니? 4, 4, 16 이렇게 되고요. 얘는 계산이 좀 복잡한데 이렇게 계산하시면 편합니다. 43 곱하기 39를 하지 말고요. 40-1을 하란 말이에요. 그러면 동그라미 그냥 붙이는 거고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빼기 43이 되는 거지. 그렇죠? 그래서 얼마가 돼? 1000. 그냥 얘도 그냥 계산하지 말자. 그냥 이렇게 표현하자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맞죠? 그러면 빼면 40이 남고 더하기 43이니까 83이 되겠네. 정답은 2번입니다.